실제로 네, 일본에서 되게 유명한 야구 선수가 하는 훈련이에요. 네가 의도적으로 팔을 앞까지 끌고 나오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 공을 치기 위해서 팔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오게 된 거예요.
나이스.
자세가 처음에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서 그대로 뒤로 가는 거예요. 그대로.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게 원통이 만들어져. 여기서 그냥 이거 왜 하냐면 우리가 야구공 던질 때는 공을 쥐고 있을 때 무게가 일단 있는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팔이 나오기가 굉장히 부담이 돼요. 근데 이거는 아무것도 무게가 없는 상태에서 팔이 나오니까 더 팔이 나오는 게 훨씬 더 수월하대요. 그리고 이게 또 계속 하다 보면 공을 강하게 때리는 것까지도 같이. 항상 목표는 저기 네모난 데 주셔야 돼요. 네. 정확히 정확히. 네.
어떻게 허리 안 아프다. 너무 좋다. 저번 주에 나왔는데 막 디딜 때마다 아파가지고.
아, 칭찬하면 안 돼요. 나 이거 약간 수치풀 당할 것 같은데.
왜? 잘 치잖아. 잘 치잖아. 아.
됐다, 이제 집에 가면 되겠다.
오케이, 거기까지.
나 이거 약간 수치풀 당할 것 같은데 이제. 나 이제 집에 가면 되겠다.
아, 큰일이네. 아, 지금 너 그립 지금 잡는 게 지금 굉장히 손목을 많이 지금 아프게 하는 지금 그립을 잡고 있어. 그립 자체를 잘못 잡게 되면 손목까지도 영향이 와서 공을 때릴 때 자꾸 손목이 이렇게 처진단 말이에요. 들어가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처지면 이 미는 힘이 약하니까 더 손목을 꺾으려고 한단 말이야. 이걸로 그러니까 잡아줘야 돼. 이렇게 받쳐줘야 돼. 그러면 그립을 처음부터 어떻게 했어? 그립을 처음부터 받쳐줘서 잡아야지. 이게 내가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직접 한번 프로야구 선수가 편안하고 쉽게 알려주는 게 있거든. 한번 보여줄게. 일로 와봐. 이렇게 AR, U+AR 들어가면 검색에서 야구라고 딱 쳐. 그러면 이렇게 떠. 그래서 실제로 선수들이 직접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주는데, 여기서 딱 이형종 타자 알려주는 타격법, 배트 잡는 법을 딱 눌러봐.
일단 그립을 손바닥과 마디 중간에 양손을 잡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그립이 떨어지지 않게 붙여서 최대한 붙여서 잡아주시고 60, 70%만 잡고 돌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립만 또 신경 쓰시다 보면 이게 왼손이나 오른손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를 최대한 또 모아주시고 치시면 더 좋은 타구를 또 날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형종 선수 아까 알려줬던 부분을 좀 더 쉽고 간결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손목이 너무 이렇게 빠지다 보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저 보세요. 이런 식으로 손목에 힘이 안 들어가죠. 아니면 너무 이렇게 들어갔다 하면 굉장히 손목이 일단은 아프면서 힘이 정확히 안 들어가요. 그래서 그립을 정확하게 잘 잡음으로써 이 손목을 잘 지탱해주면 정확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받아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타격을 할 때 이 다리부터 힘이 올라오는데 그 마지막에 전달하는 건 이 손이거든요. 그 손이 마지막 전달할 때 받쳐주지 못하면 이 강한 힘을 마지막에 다 뿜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그립이 중요하고, 그립을 잡고 나서의 이 손목이 얼마만큼 받쳐주냐? 손목을 받쳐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좋은 꿀팁을 알려주신 이형종 선수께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쉽게 한번 보시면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뛰어.